오늘은 24년 중구에 입주하는 아파트의 심각한 11월 현재 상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대구의 중심인 중구에 24년 입주 예정인 9개 단지 중 대부분이 심각한 마피 매물들이 쏟아졌습니다. 대구의 아파트 가격이 최고조에 이르던 2021년과 2022년에 분양을 한 단지들의 대부분은 분양만 하면 완판이 되니 시행사에서는 최대한 높은 가격을 책정하고 발코니 확장비, 옵션 등을 높이는 꼼수 분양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래서 고분양가 논란도 있었고 대부분 과도한 옵션과 중도금 후불제로 총 매매가는 분양가보다 많게는 1억 원 이상 비싸게 팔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입주를 앞둔 현재는 팔리지 않아 1억 3천만 원까지 손해를 감수하고 팔려고 하지만 팔리지 않는 곳도 있었습니다. 2024년 중구는 총 4,613세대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3년간 상당히 많은 공급이 이루어지는 중구입니다. 2022년과 2023년에는 중구 내에서도 입지가 좋은 곳으로 여겨지는 남산동, 동산동, 대봉동에 많은 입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마피 수준이 상당한 수준을 보였으며 실거주자들의 진입이 많이 이루어져 입주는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2024년에는 아직 상권 형성이 부족하고 입지적으로 아쉬움이 있는 동인동의 많은 주상복합 단지에 입주가 있을 예정이어서 상대적으로 비선호 지역이므로 공급에 비해 수요가 상당히 부족한 모습입니다. 또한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는 단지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24년 중구 입주 예정인 9개 단지의 마피 매물과 청약 경쟁률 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 3개월간의 시세를 안내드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11월 12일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음을 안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도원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1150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2월에서 4월로 연기되어 현재 입주 중입니다. 달성공원역 초역세권이고 주상복합단지이지만 1000세대 이상의 대단지로 상가도 많이 입점 예정이라 주거의 편의성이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 곳입니다. 2020년 4월에 분양하였는데 1순위 총 638세대 모집에 17,880명이 접수하여 1순위 청약 경쟁률 27.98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9월 3천만원, 10월 500만원, 11월 500만원으로 시세는 9월 대비 2,500만원 하락, 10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입주 시점에는 84타입 저층 매물 마피가 많았으나 어느새 모든 마피 매물이 정리된 모습입니다. 101동 19층 북동향 84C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3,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970만원, 옵션 770만원, 프리미엄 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7,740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매도자 입장에서는 약간의 손해를 보는 매물입니다. 반면 대형 평형의 경우 아직 마피 매물이 남아있습니다. 99타입 27층 매물이 마피 3천만원에 나와 있으며 옵션 포함 총 매매가는 7억 원입니다. 107타입 7층 매물이 마피 7천만원에 나와 있으며 옵션 포함 총 매매가는 7억 원 수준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동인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동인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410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4월입니다. 동인동은 지하철 이용하거나 중구의 중심 상권을 이용하기에 다소 애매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규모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현재는 인프라나 교통 여건이 그다지 좋지는 않은 곳입니다. 2020년 4월에 분양하여 1순위 317세대 접수에 3,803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1.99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1억 원, 10월 마이너스 7천만 원, 11월 마이너스 7천만 원으로 시세는 9월 대비 3천만 원 상승, 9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14층 84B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3,900만 원, 발코니 확장비 3,170만 원, 옵션 1,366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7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1,436만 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2천만 원의 이자 추가 부담이 예상됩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동인동에 위치한 대구역 센트럴 대원 칸타빌입니다. 세대수는 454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6월입니다. 분위기가 좋았던 시기에 분양을 했으나 경쟁률이 그다지 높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조금은 입지적으로나 브랜드나 애매하긴 했으나 좋은 분위기를 등에 업고 완판되기는 했던 단지입니다. 역시나 동인동에 위치하여 현재는 입지적인 아쉬움이 있는 곳이라 볼 수 있습니다. 2020년 9월에 분양하여 1순위 381세대 모집에 1,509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3.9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1억 2천만 원, 10월 마이너스 1억 2천만 원, 11월 마이너스 1억 4,800만 원으로 시세는 9월과 10월 대비 2,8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103동 고층 남서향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4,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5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4,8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2,200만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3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서성로에 위치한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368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7월입니다. 서성로에 마땅한 아파트 단지가 주변에 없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현재는 주변 개발이 되지 않았고 추가로 진행되고 있는 곳이 없어 추가 발전이 있기에는 다소 시간이 걸릴 예정입니다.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있으면 상권이나 학원 등이 잘 형성되지만 그런 곳이 없는 점이 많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센트럴은 2020년 12월에 분양하여 대구가 조정 대상 지역 지정 직전에 모집 공고 승인을 받아 규제 대상이 아니었고 성공적인 청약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1순위 156세대 모집에 5,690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36.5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9천만원, 10월 마이너스 9,500만원, 11월 마이너스 9,500만원으로 시세는 9월 대비 500만원 하락, 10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중층 84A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3,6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190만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9,500만원, 총 매매가는 4억 6,190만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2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남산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반월당 2차입니다. 세대수는 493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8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단지 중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으며 지하철 1호선에서 3호선까지 모두 이용 가능한 트리플 역세권 주상 복합단지입니다. 반월당 주변에 거주하면 많은 상권을 이용하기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해링턴 플레이스 반월당 2차는 모든 상권을 도보로 이용하기는 조금 애매한 위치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2020년 11월에 분양하여 1순위 265세대 모집에 12,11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45.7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5천만원, 10월 마이너스 5천만원, 11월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시세는 9월과 10월 대비 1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마피 8,500만원짜리 매물이 나오기도 했지만 바로 거래된 것으로 보입니다. 103동 32층 84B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9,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10만원, 옵션 1,041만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6,851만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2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삼덕동에 위치한 동성로 SK리더스뷰입니다. 세대수는 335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9월입니다. 중구의 수많은 상권과 병원을 이용하기에 좋은 위치에 있고 조망 확보가 잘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구 중심가인데 도로가 좁은 편이라 차량을 통하여 이동하기는 다소 불편함이 예상됩니다. 2020년 12월에 분양하여 1순위 181세대 모집에 3,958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21.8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5천만원, 10월 마이너스 9천만원, 11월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시세는 9월 대비 변동 없고 10월 대비 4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2동 8층 남동향 84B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1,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4,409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909만원으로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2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태평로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입니다. 세대수는 320세대이고 입주 2024년 10월입니다. 태평로 라인에 많은 주상복합 단지들이 입주를 하고 있고 내년에도 입주 예정이라 시세가 반등하기는 어려워 보이는 단지입니다. 특히 작년 마피 1억 원을 넘겼던 대구역 경남센트로 팰리스와 바로 인접하고 있으므로 입주 시기가 다가올수록 힘든 장을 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바로 남측에는 힐스테이트 도원센트럴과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가 위치하고 있어 조망이나 일조가 많이 가리는 아쉬움이 있는 곳입니다. 조정 대상 지역 지정 후인 2021년 3월에 분양하여 앞에 소개해드린 단지들에 비해 청약 열기가 많이 식은 후였습니다. 1순위 257세대 모집에 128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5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여러 번의 무순위 청약을 통하여 완판시킨 단지입니다. 전체적인 분양가는 발코니 확장비 포함 5억 후반에서 6억 중반까지 층별로 분양가를 세분화하여 가격 차이가 큰 편입니다. 중도금 후불제이며 시공기간이 3년 6개월가량 되는 점을 고려해보면 중도금 이자가 약 2,500만원 정도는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9천만원, 10월 마이너스 9천만원, 11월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시세는 9월과 10월 대비 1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1동 48층 84D타입 동향 매물로 분양가 6억 1,642만원, 발코니 확장비 2,670만원, 옵션비 1,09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총 매매가 5억 5,407만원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대봉동에 위치한 대봉서한이 다음입니다. 세대수는 541세대, 입주는 2024년 10월입니다.
건들바위역 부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봉동이지만 대봉동 아파트 단지가 모여있는 곳에서는 다소 떨어져 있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작년 대봉동에 입주하는 단지들이 마피를 보이긴 했으나 많은 거래와 전월세를 통하여 큰 탈 없이 입주장을 보냈으나 대봉서한이 다음은 미분양이 상당 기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2021년 11월에 분양하여 저조한 청약 경쟁률을 보였고 아직 미분양 중인 상태입니다. 미분양의 입주 지정기간이 다가오면서 현장에서 5천만원 정도의 페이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5천만원, 10월 마이너스 5천만원, 11월 마이너스 5,500만원으로 시세는 9월과 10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6동 중층 남동향 84B 타입 매물로 분양가 5억 8,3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5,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5,800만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약 2,500만원의 이자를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현장에서 미분양 물량에 대해 최대 5천만원의 페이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형 평수의 경우 마피 7천만원짜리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태평로에 위치한 대구역 한라하우젠트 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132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2월입니다. 대구역 바로 남측에 위치하여 지하철 편리하고 중구 중심 상권을 이용하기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다만 너무 소형 주상복합 단지이고 동편은 동인동인데 그곳에 많은 단지들이 상당한 마피를 보이고 있으며 132세대의 소형 주상복합 단지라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2021년 4월에 분양하여 청약 경쟁률은 1대1 수준을 기록하였고 오랜 기간 무순위 청약을 진행했던 단지입니다. 분양가는 4억 8,700만원에서 5억 3,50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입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5천만원, 10월 마이너스 5천만원, 11월 마이너스 5,500만원으로 시세는 9월과 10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2동 저층 남향 84A 타입 매물로 분양가는 5억 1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2,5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8천만원입니다. 그러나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약 2천만원의 이자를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24년 중구에 입주하는 9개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24년 입주 단지들은 소형 주상복합의 입지가 애매한 곳들이 대부분입니다. 상반기 입주한 힐스테이트 도원센트럴은 청약 당시부터 경쟁률이 상당히 높았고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면서 마피 매물들이 대부분 소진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단지들은 입지적 아쉬움과 소형 주상복합이라는 한계로 인하여 시세 하락폭이 상당했습니다. 심지어 마피 1억 원을 넘기는 매물들이 나오는 동인동 일대의 상황은 더욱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현재의 침체 상황이 그다지 해결될 모습이 보이지 않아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더욱 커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다음 달에 중구의 상황을 계속해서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중구 24년 입주 아파트의 시세를 여기까지 살펴보고 다음 시간에는 다른 구의 24년 마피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알차고 좋은 정보를 통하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